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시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아주 긴 연휴가, 명절 연휴가 끝났죠. 끝나고 새롭게 또 어, 한 주 시작하면서 어, 열 품종 준비했고요. 일 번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황룡입니다. 아주 황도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어, 여배로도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백월도 깊고 오가지 있으면서 힘도 있는 작품 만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어, 꽃이 일경 이렇게 있습니다. 어, 예쁘게 또 한번 꽃도 피워보시고요. 내년에 캡처리 잘 하셔가지고 제대로 황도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전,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 애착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이 번은 백경입니다. 어, 원판 백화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꽃 하행도 상당히 예쁘고 백화소심 중에서도 아주 어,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 조금 늘려서 예쁜 또 꽃 한번 피워보시고요. 어, 삼 번은 송죽입니다. 어, 복륜 소심이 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어, 꽃 하행도 멋지고 전시회 때 보면 정말 꽃이 예뻐서 이제 늘 수상권에 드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어, 수정 단엽 중투입니다. 보시면 아주 어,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는 멋진 개체지요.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오 번은 어, 입변 호복륜입니다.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아주 어, 전체적으로 잘 발현이 되어 있죠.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어, 뒤에 촉에 잎이 조금 잘려져 있어서 그렇지 전지촉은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호복으로 또 멋지게 무늬가 발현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육 번은 어, 문수봉입니다. 어, 촉수가 지금 어, 문수봉은 내 촉에 꽃이 일경 있습니다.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나중에 메인으로 보시면 꽃 이렇게 수태 걷어서 보여드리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 번은 단엽 삼 번입니다. 아주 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어, 단엽 삼 번이고요. 그리고 팔 번은 입변 중합중투입니다. 아, 중합중투로도 양쪽으로 신화를 올려가지고 키웠고요. 아주 예쁜 어, 그런 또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중합중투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은 황호복륜입니다. 아주 어, 극황색의 어, 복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제 세력을 받아서 더 멋지게 또 무늬가 나오고 있지요. 멋지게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아담하면서 어, 어, 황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십 번은 어, 호박입니다. 아주 어, 멋진 황화가 어, 예쁜 개체지요.
그리고 어, 원판성에 가까운 그런 어, 호박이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어, 꽃잎에도 색감이 굉장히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좀 귀한 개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열 품종 준비했고요. 어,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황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황룡입니다. 어, 변 자체도 두화목변으로 굉장히 아주 후육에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지요. 어, 상당히 예쁜 어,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촉수가 지금 네 촉에 꽃이 일경 이렇게 어, 올라오고 있고요. 어, 꽃도 한번 피워보셔도 조기 착광을 해가지고 내년에 꽃 몇 개 올려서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변도 예쁘고 이렇게 멋진 황두화 황룡입니다. 네 촉의 꽃 일경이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황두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일 번은
황룡입니다. 아주 황두화가 예쁘게 피는 황룡이고요. 변 자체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또 지금 촉수 어, 네 촉에 꽃이 일경 있습니다. 어, 올해는 그렇고 내년에 꽃 몇 개 한번 올려서 멋지게 또 제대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작상태 좋습니다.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 네, 이 번은 백경입니다. 어, 원판 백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아주 어, 꽃이 상당히 어, 백화소심으로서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는 지금 어, 세 촉의 자마가 하나 어, 있습니다. 양쪽, 아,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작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어, 변도 아주 이렇게 어, 강렬해 예쁩니다. 어, 맨 뒤에 촉에 한 입장에 약간의 끝에 갈점이 있고 나머지 전 입장 깨끗하면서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 조금 늘려서 또 어, 원판 또 백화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은 백경입니다. 어, 원판 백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백경이고요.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어, 촉수 지금 네 촉에, 아, 세 촉이네요. 세 촉에 어, 자마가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서 멋진 어, 원판 백화소심도 한번 어, 피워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송죽입니다. 어, 복륜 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죠. 어, 상당히 꽃 하행도 예쁘고 어, 꽃잎에도 복륜밥을 많이 먹고 있는 어, 멋진 개체 송죽입니다.
촉수 네 촉에 지금 자마가 네 개가 튀고 있고요. 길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맨 모촉에 어, 잎장 안쪽에 약간의 어, 반점들이 조금 있고요. 어, 나머지 전진전진 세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크게 뭐 번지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좋고요. 촉수 지금 신화로 네 촉이 다 올라오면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버 튼실합니다. 그래서 어, 촉수 멋지게 올려서 예쁜 복륜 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정말 예쁘죠? 송죽입니다. 네, 송죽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촉수가 지금 네 촉에 또 자마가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하나 있고, 이쪽에 양쪽 두 촉, 중간 촉에 지금 양, 어, 양쪽으로 이렇게 어, 두 개가 튀고 있죠. 신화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 해서 총 자마가 네 개 있습니다. 네 촉에 자마 네 개 있고요. 어, 네 촉, 네 개가 다 신화로 올라오면, 네, 신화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튼실합니다. 네 촉에 자마 네 개 있습니다. 네, 사 번은 단엽 수정 중투입니다. 아주 어, 무늬가 이렇게 어, 수정 중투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짝 상태도 좋습니다. 이제 잎장에 어, 두 잎장이 조금 이렇게 갈라져 있죠. 너무 오가져 있다 보니까 갈라져 있는 두 잎장 빼고 나머지 세 쪽은 아주 건강합니다. 무늬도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단엽 수정 중투고요. 네 촉에 자마 하나 있고 길이는 어, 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어, 수정 중투입니다. 단엽 수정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 벌브도 튼실하고 해서 어, 예쁘게 또 한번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수정 중투 무늬 화려하게 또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한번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네 촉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오 번은 어, 입변 호복륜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호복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종자성이 굉장히 좋은 개체입니다. 보시면 전지쪽이 지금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어, 모주촉에 하고 어, 잎장이 중간쪽하고 이렇게 보면은 어, 세 잎장이 잘려져 있고요. 전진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어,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어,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잘 배양하셔 갖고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상당히 좋은 개체에 어, 이편 호복륜이고요. 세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편 호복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짧은 뿌리도 있고 전진 쪽에는 새 뿌리 이렇게 생경점 살아있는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복륜 무늬가 호복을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종자성 좋은 개체고요. 뒤에 이제 입장이 모주촉하고 두 번째 촉하고 이렇게 어, 세 입장 정도가 잘려져 있습니다. 전진촉 아주 깔끔하고요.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문수봉입니다. 아주 어, 복륜복색화가 상당히 어, 예쁜 문수봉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촉수가 지금 네 촉의 꽃이 일경입니다. 어, 꽃이 한 이, 삼 경 되면 더 좋았을 때 내년에는 꽃 몇 경 한번 올려서 전시회 한번 출품도 해 보십시오. 어, 복륜 복색화 중에서는 최고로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아주 꾸준히 또 어, 인기도 있고 늘 상, 수상권에 드는 그런 개체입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예쁜 또 복륜 복색화 한번 피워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칠 번은 삼
문수봉입니다. 반단엽입니다. 보시면 어, 작은 자그마한데 굉장히 후육에 엽성이 까랑까랑하면서 어, 변 자체도 아주 예쁘게 생겼지요. 예, 산반단엽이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진 산반단엽입니다. 촉수 지금 어, 두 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어, 십칠만 원입니다. 보시면 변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보시면 까랑까랑하면서 여기도 아주 산반 무늬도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배골이 깊으면서 여기 맨 뒤에 어, 쪽에 한 입장에 약간의 갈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전체적으로 전 입장 아주 깨끗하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단엽입니다. 칠 번은 산반단엽 뿌리입니다.
칠 번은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어, 작은 조금 자그만 해도 짧은 뿌리까지 해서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아주 어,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어, 세력을 받으면 또 엽도 넓어지면서 아주 어, 멋지게 또 발전을 할 수 있겠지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엽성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팔 번은 어, 입변 중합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주 어, 양쪽 신화를 지금 받아 올려서 중합중투로 무늬가 화려하게 또 예쁘게 들어있지요. 어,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 하나 우선 보여지는 게 하나 있고요. 길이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옆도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어, 힘이 있는 그런 아주 예쁜 어, 중합중투입니다. 팔 번은 어, 입변 중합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문제없이 건강합니다. 중합중투로 무늬는 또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마 발전을 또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개체이지요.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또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양쪽으로 신화를 받아 올려서 이렇게 배양했기 때문에 아마 촉수 늘리시기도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예쁜 중합 구 번은 어, 황호복륜입니다.
중투입니다.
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아주 어, 극황색의 어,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어, 황호복륜이고요. 촉수는 지금 어, 세 촉에 어, 잠, 어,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그래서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어, 아주 또 옆도 상당히 어, 변도 아담하면서 아주 예쁜 그런 어, 황호복륜입니다. 어, 촉수는 세 촉에 자마 하나 있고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이제 세력을 받아서 또 더 어, 예쁘게 또 발전을 해서 나오고 있지요. 구 번은 어, 황호복륜입니다. 아주 복륜 무늬가 어, 극황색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극황색의 황호복륜이고요. 촉수 지금 어, 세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신화 하나 있습니다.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복륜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황호복륜이고요. 신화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네, 십 번은 호박입니다. 호박은 아주 어, 원판성에 가까운 어, 황화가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어, 정말 색감이 아주 어, 극황색으로 들어있는 그런 어, 꽃잎에 멋진 개체지요. 좀 귀한 개체입니다. 어, 촉수 다섯 촉에 신화 한 촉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위치도 좋고요. 뿌리 벌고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꽃 몇 개 올려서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어, 귀한 개체인 만큼 꽃도 예쁘고 어, 촉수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전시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장도 아주 깔끔합니다. 맨 뒤에 촉에 여기 한 입장만 약간 갈점이 있고요. 어, 나머지 전체적으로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어, 작품 만드시기도 좋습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어, 꽃이 상당히 예쁘죠. 실제로 전시회 때 보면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좀 귀한 개체여 가지고 잘 보이지 않죠. 어, 귀한 개체인 만큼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어, 한번 피워 보십시오. 호박입니다.
네, 십 번은 호박입니다.
어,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좀 까만 부분도 있지만 아주 어, 건강합니다. 새 뿌리도 잘 내려오고 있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어, 있고요. 어, 신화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꽃 몇 개 또 올려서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다섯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신화도 위치 좋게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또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월요일 한 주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좋은 일만 가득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